여러분, 우리 만날 곳을 제가 알려줄게요. 같이 가요. 와우, 엄청 예뻐요. 청담동. 와우. 오늘 지하철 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하철 station, 지하철역 걸어가고 있어요. 아마 청담 지하철, 네, 가고 있어요. 청담역 왔어요. 다 왔어요. 지금 지하철 탈 거예요. 그 티켓 사는 거 머신이에요.
안녕하세요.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기입니다.
아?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무슨 말했어?
안녕하세요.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기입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안녕하세요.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기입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오늘 아차산역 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 맞아요? 아산, 아신, 아차산. 아, 이거 맞아. 아차산역.
발매하실 일회용 교통카드 종류와 횟수를 선택하신 후 발매기에 넣어주십시오.
일명 제가 아니야. <laughs>
일반용 교통카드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오. 따란. 지하철 티켓 샀어요. 아, 여기에서 받으면 돼요. 슈슈. 지금 우리 청담역, 강남구 청담역 있어요. 맞아요. 강남역. 유니버설 아트센터 아차산역. 네, 가면 돼요. 와, 팬미팅 유니버설 아트센터에 있어요. 그래서 아까 원래 청담 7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차산 가야 돼서 사실 제가 지금 카메라만 가져왔어요. 그래서 너 제 팬미팅 왔을 때 심심하면 지하철 기다리고 있을 때 그냥 제 이 영상 보면 돼요. 군사 있어. 우리 아차산. 오, 다음 station이에요. 와우, 빨리 갈 수 있어요.
와우, 500원이네요. 오, 분산. 와우. 이거 우리가 엄청 닮았다요. 따라. 다 왔어요. 팬들이 왔으면 이렇게 가요? 오, 너무 멋있어요. 아, 레드 카펫 하고 싶어요. <laughs> 찾았어요. 따라, 다 왔어요. 오늘 제가 더 찾았어요. 너도 할 수 있어요. 와우. 10월 27일 5시 우리 여기에서 만나요. 제가 더 찾아 할 수 있어. 너도요.